네, 우리가 여름이면은 다들 그 휴가 생각만 하시는데 정말 현명하신 분들은 미뤄두었던 그 치과 치료를 생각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여름 휴가 그리고 또 방학을 이용해서 여러분께 꼭 필요한 치과 치료를 받으시라고 저희가 지난주부터 치과 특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올리브 특집 2편 보철 치료법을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실 TV 메디컬 명의 단국대학교 치과대학 죽전치과병원 김희경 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름다우시죠?
이야.
너무 미인이시라서 환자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조만간에 한번 저도 이제 치과 진료 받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얘기를 방송을 통해서 하는 거예요.
오늘의 주제는 보철 치료법인데요. 보철 치료법이 정확히 뭔가요?
그러니까 치과 보철이라고 하는 것은 구강부에 손상이 있으실 때 그것을 회복시켜주거나 치료해주는 치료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올리브 패밀리들은 뭐 경험 있으신가요?
아니, 유명하다는 치과는 참 많이 다녔습니다.
그래요.
예. 그래서 사실은 이 안에 지금 굉장히 공사를 많이 한 그런 상황인데요.
사이보그군요, 거의.
예. 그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충치 치료 말고도 보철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겠죠?
이제 치아에 손상이 일어나거나 결손이 일어나는 가장 주 원인이 충치 아니면 잇몸 질환. 그 외에도 뭐 교통사고라든지 아니면 구강암 수술을 하셨다든지 아니면 외상을 받으셨다든지 그런 분들도 보철 치료를 함으로 인해서 부족한 부분을 저희가 회복시켜 드릴 수 있는 치료예요. 일단 여러분들이 기존에 알고 계시는 일반 보철 분야가 있고요. 일단 치아를 이렇게 부분적으로 금으로 없는 부분을 회복시켜 주시는 인레이 치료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치아를 전체를 다 싸시는, 씌운다고 흔히 표현하시잖아요.
네.
그런 크라운 치료가 있으시고요.
네.
예, 그리고 이거는 치아 하나의 손상이 있으실 때 하시는 치료고요.
네.
치아가 일단 없어지시면 양 옆에 이를 이렇게 갈아서 이렇게 씌우시는 브릿지 치료가 있어요.
네.
예, 그리고 환자분들이 입안에서 본인이 빼시거나 하시는 분야가 아니에요. 그래서 고정성 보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가 너무 많이 개수가 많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꼈다 뺐다 하시는 틀니를 쓰셔야 돼요.
네.
근데 틀니의 경우에도 이렇게 부분적으로 이가 남아 계신 분들은 부분 틀니를 쓰시는 거고요.
예.
환자분들 같은 경우 이가 하나도 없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하나도 없으시기 때문에 그냥 이가 하나도 없는 완전 틀니.
아예. 예.
이게 일반 보철이시고요.
네.
그리고 임플란트는 이렇게 아까 치아를 갈아서 걸어야 되는 경우에 이제 치아의 뿌리에 해당하는 이런 금속 나사를 뼛속에 심어서 이를 갈지 않고 이렇게 해결을 해드릴 수 있어요. 아름다움에 대한 저희가 욕구가 커졌기 때문에 심미 보철에 대한 그런 분야가 있고요. 그리고 입천정이 없으시다든지 사고로 코가 없으시다든지 이런 안면부의 이런 결손 부분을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보철물을 만들어드리는 경우 악안면 보철이 있고 그래요.
그러면 보철 치료를 하는 가장 큰 원인이 충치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면 본인이 직접 쉽게 이렇게 체크할 수 있는 충치 자가진단법 이런 거 있을까요?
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도 함께 한번 체크를 해보시죠.
네, 충치 자가진단법 첫 번째 문항부터 볼까요?
네.
음식을 먹을 때 치아가 시리다. 단 음식을 먹을 때 치아가 시리다.
이것도 그렇죠.
너무 달아서.
네, 너무 달 때도 그래요.
네, 세 번째는요.
네.
음식을 씹거나 부딪힐 때 찌릿한 아픔이 느껴진다.
아, 씹을 때.
치아가 거뭇하게 보인다.
저는 한 3개 정도 있습니다.
진짜?
네.
아니, 몸에 좋은 게 뭐가 있어요?
영구 씨가 문제점을 토로해도 전혀 새삼스럽지가 않아요. 저희가 이 자가 진단 항목에 몇 개 정도 해당이 되면 좀 의심을 해볼까요?
한 개라도 해당되시면 치과를 내원하셔야 됩니다.
한 개라도?
예, 근데 특히 2번, 3번, 4번의 경우는 꼭 치과를 방문하셔야 되고요. 1번은 뭐 정상이시지만 시리실 수도 있거든요.
네.
근데 그래도 체크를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 충치가 없는데도 입냄새가 나는 경우가 있을까요?
충치 또는 잇몸 질환으로 인해서. 두 번째, 소화기 계통에 문제가 있으실 때도 냄새가 나요. 예, 그리고 세 번째, 축농증, 코에 문제가 있으실 때도 입으로 냄새가 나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근데 가장 큰 원인은 충치랑 잇몸 질환이세요.
마늘, 김치, 청국장.
네.
그거 오늘 표인봉 씨가 다 먹고 온 것 같아요. 그렇죠? 심지어 거기에 파김치까지.
아, 지금 웃을 때도 갑자기
돌려서 웃잖아, 지금. 약간.
표인봉 씨가 오늘 입가심을 삼합으로 하고 오셨나 봐요.
입가심
삼합. 야.
정말 진짜 표인봉 씨가 이 방법을 아셨으면 오늘처럼 굴욕은 안 당하셨을 겁니다.
아, 무슨 방법이 있어요?
자, 입냄새 없애주는 방법 올리브 실험실에서 알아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입냄새 자가진단법. 하나, 숟가락을 준비한다. 둘, 숟가락으로 혀 안쪽을 긁어본다. 셋, 냄새를 맡아본다.
주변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하는 입냄새. 특히 특유의 냄새를 갖고 있는 음식들은 입냄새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
과연 가장 독한 입냄새를 만드는 음식은? 첫 번째 음식, 알싸한 냄새의 주인공 삭힌 홍어.
야, 먹는 거 주는데 이렇게 안 먹을 땐 처음.
두 번째 음식, 한국 음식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필수 아이템, 양파와 마늘.
이제 춘장도 안 주시고 이런 거 안 먹이기로 했잖아. 가만 안 둘 거야.
마지막 음식, 진짜 한국의 맛, 진짜 한국의 냄새, 청국장.
입냄새 측정 결과 공개. 온몸을 전율케 하는 냄새, 하지만 한 번 중독되면 계속 먹게 되는 홍어가 입냄새 최강자로 선정. 이제 맛있게 먹었으니 입냄새도 없앨 차례. 입냄새 싹 없애준다는 다양한 속설 직접 검증. 첫 번째 속설, 식이섬유소가 풍부한 상추. 입안에 남은 음식 찌꺼기를 제거해준다.
방송 불가 한번 나오게 만들어요, 진짜.
두 번째 민간요법, 산성이 강한 레몬. 입안 세균을 물리친다.
제 피부의 비결이요? 레몬이에요. 레몬. 놓치지 않을 거예요.
실험 결과 공개. 레몬과 녹차 실험에서는 입냄새가 약간 없어지긴 했지만 큰 효과는 없었던 반면 상추를 먹은 뒤에는 입냄새가 반으로 줄었다. 올리브 실험실, 속설로 전해져 오던 상추의 입냄새 제거 효과 확인.
입냄새 때문에 걱정이시라고요? 그럼 상추를 드셔보세요.
네, 잘 봤습니다. 정말 우리가 안 먹을 수 없잖아요. 너무 맛있죠.
네.
마늘, 양파, 그리고 홍어. 근데 그 입냄새 때문에 우리가 참 고민이었는데 거짓말처럼 상추를 먹으니까 정말 그렇게 싹 없어졌어요?
예, 저도 처음에는 그 녹차가 제일 효과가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 그 상추가 나와가지고 좀 의외였어요, 많이.
네, 올리브 실험실 결과 상추가 제일 많이 입냄새를 없애준다고 했는데 그 이유가 뭔가요?
네.
예, 사실 상추가 의학적으로 냄새를 없애주는 효과가 있는 성분이 있다는 결과는 없어요.
네.
근데 큰 잎사귀 식물을 입안에 넣어서 먹었을 때 아마 혀에 있거나 잇몸이나 치아에 있는 음식물을 아마도 상추가 씻어주는 효과를 예, 한 것 같아요.
자, 제가 문제를 내볼 테니까 한번 잘 맞춰보세요.
네. 네.
이거 아주 심도 깊은 문제인데 이 세상이 이렇게 썩어가는 이유는 뭘까요?
환경오염?
어허.
아니면 지구온난화?
땡! 그 이유는 바로 충치 때문입니다.
아.
<laughs> 재민 씨는 이 건강하세요?
저는 이는 건강하다고 생각해요. 워낙에 몸이 다 건강하기 때문에 치아도 건강할 거라고 생각해요.
<laughs>
우리가 그럼 이가 썩으면 슈퍼 영웅 대신에 치과 선생님을 찾으러 가야겠죠?
아, 좋아요.
네.
자, 그럼 선생님을 만나러 출동!
출발!
이쪽이에요.
이쪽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
아, 저는 이렇게 딱 보기에는 이가 굉장히 튼튼해 보이는데 사실 감춰진 아픔들이 좀 많은 이거든요.
네.
예.
네.
그리고 그 아래쪽 어금니 같은 경우는 그 오래전에 그러면 안 되는데 이로 콜라병을 따다가 그때 조금 깨져가지고.
네. 네.
제가 초콜릿을 좀 좋아하긴 한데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 좀 치아가 약하게 태어난 것 같아요.
첫 번째 검사는 눈으로 보기 어려운 입속 깊숙한 곳의 치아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구강 내 카메라 촬영 실시. 다음으로는 파노라마 엑스레이 촬영을 통해 치아의 파손과 치주질환 여부를 확인해봤습니다. 마지막 검사는 치근단 엑스레이 촬영. 파노라마 엑스레이를 통해 문제가 발견된 치아와 잇몸을 중심으로 주변 두세 개의 치아를 집중 촬영해 정확한 상태를 파악해봤습니다. 과연 두 사람의 구강 건강검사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지금 스튜디오에서 공개됩니다.
아, 우리 표인봉 씨하고 재민 씨가 다녀왔는데 먼저 이제 재민 씨.
네.
뭐 구취 제거제부터 해서 닭을 뭐 평상시에도 갖고 다녀서 너무 건강하실 것 같아요.
사실은 치료해야 할 치아가 몇 개가 있어요. 근데 치료를 못 하고 다시 이 병원에 검진을 받으러 갔거든요, 사실. 그래서 아마 천둥번개 2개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일단 어떤 결과가 나오든 그 결과에 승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아갑니다. 초콜릿을 평소에 좋아하신다고 했는데, 오! 해가 떴고요. 그래도 재민 씨보다 조금 낫네요.
네, 한 명을 물리쳤네요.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까?
재민 씨는 관리를 잘 하고 계세요.
네.
그래서 앞니 같은 경우에는 아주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 맑음 하나를 드렸고요.
네.
예.
어금니의 경우에는 어릴 적에 초콜릿을 소실적에 초콜릿 좀 씹으셨나 봐요. 네, 그래서 초콜릿으로 인해서 충치가 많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치료를 하셨어요. 다 하시긴 하셨었는데 그게 오래되시면서 아마 초콜릿으로 인한 이제 또 어금니가 잘 안 닦이고 예전에 받은 보철물들이 워낙 오래되셨기 때문에 주위로 충치가 생기셨어요. 2차 우식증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생기셨고 그래서 제가 흐림을 하나 드렸고요.
네.
세 번째로 천둥 번개를 드린 이유는 그중에 몇 개인은 아마 그냥 일반적인 보철 치료로는 어려우실 수도 있고 아마 신경치료를 하셔야 될 가능성이 있는 이들이 있어요.
예.
예, 신경치료는 저희가 생각하면 일단 좀 무서운 생각이 드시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천둥 번개를 드렸어요.
네. 치료 못 받으신 거 아니에요?
이게 재민 씨의 치아인데요.
이런 주위로도 이 금으로 inlay를 하셨는데도 주위로 썩어 계시고요.
아이고.
치료하지 않은 이도 썩은 이가 있으셨어요.
그러니까 한 번 치료했다고 절대 마음을 놓고 그냥 평생 내버려둬서는 안 되겠네요.
예, 안 되십니다.
아니죠.
선생님, 그러면 이제 저는 어떻게 하면 되나요?
내원하셔서요.
네.
오래된 보철물들 뜯어내시고요.
오.
치아의 상태를 확인하시고 재치료만 하시면 되면 재치료만 하시면 되는데 신경치료가 필요하면 신경치료를 받고 보철을 뭐 크라운 아까 설명드린 씌우는 치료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저도 신경치료를 받은 이가 있는데 일단 공포감이 엄청나시잖아요.
네.
근데 마취만 잘 되시면 괜찮으시고요. 이제 이 모형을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썩어 있으면 치아는 안에 신경이 이렇게 들어 있으시거든요.
네.
근데 충치가 신경까지 갔는데 신경치료를 안 하시고 그냥 위에 남겨두고 치료를 하시면 계속 충치가 진행이 돼요. 밑으로. 예, 그러시면서 치아를 발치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실 수도 있어요. 너무 많이 썩으시면. 아니시면 또 치아 뿌리 끝에 고름주머니가 생겨서 고름이 잇몸을 뚫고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아이고.
예, 그러시기 때문에 신경치료는 필요하시다면 하시는 게 편안한 식생활을 위해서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럼요. 그리고 또 요즘 치과가 그렇게 아프게 안 합니다. 우리가 자꾸 생각만 어우 치과 너무 무서워 그렇지.
네.
요즘 너무너무 시스템이 잘 돼 있거든요.
네.
예. 자, 이제는 표인봉 씨로 넘어갑니다.
저희가 원래 윗니가 아랫니보다 앞으로 나오셔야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턱에 문제가 생기실 수도 있어요.
아.
그리고 위에 이가 손상을 받으실 경우가 자주 생기시기 때문에 관리를 더 잘하시고 단단한 음식은 조심하셔야 돼요. 깨지신 부위가 있으세요.
아이고.
예. 그래서 제가 그리고 그 부위 물론 많이 깨지진 않으셨어요. 치료가 꼭 필요하진 않으시지만 여기 충치가 시작되고 있더라고요.
예.
네, 맞아요.
예, 깨진 부위는 충치가 생기기가 더 쉽거든요. 다른 치아보다도요. 그래서 그 부위가 있으셔서 제가 흐림을 하나 더 드렸어요.
네.
네.
근데 너무 놀랬던 게 보통 제가 치과 치료 많이 받아봤는데 일단 한 번 내원해서
네.
네.
뭘 입에다 물고 이거 뭘 본을 떠요.
네.
그다음 며칠 후에 다시 가서 그거를 확인하고 그죠.
그렇죠.
그다음에 뭐 끼고 해서 한 두세 번을 갔었는데 요번에는 도착해서 완전히 치료가 끝나서 이제 가셔도 됩니다까지 3시간 안에 모든 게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는.
저희가 믿을 수가 없거든요. VCR을 통해서 저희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요.
보여주시죠.
네.
바쁜 스케줄로 보철 치료를 미뤄왔던 표인봉에게 세렉 치료가 결정됐다. 세렉 치료란 짧게는 며칠, 길게는 몇 달이 걸리는 보철 치료를 단 2시간 만에 끝낼 수 있는 최첨단 보철 치료법. 3차원 카메라로 치아를 촬영한 뒤 환자의 상태에 맞게 컴퓨터가 알아서 치아를 디자인해 바로 가공까지 한 번에 진행하는 것이 단시간 치료의 비밀이라고 한다. 세렉 치료는 짧은 치료 시간에 튼튼하고 예쁜 치아로 돌아갈 수 있어 바쁜 현대인들에게 최적의 치료법으로 떠오르고 있다. 세렉 치료를 받은 표인봉은 단시간에 깨진 어금니를 치료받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다.
이야, 정말 마술 같네요.
네, 저도 충치가 있어서 보통 뭐 여름 휴가 내서 여유가 있을 때 해야지 했는데
그렇죠.
네네네.
네.
그냥 일 끝나고 바로 잠깐 들르면 되겠어요.
그러니까요.
제가 또 워낙 뭐 매일매일 CF도 찍어야 되고 바쁘잖아요. 그날 뭐 CF 일정, 그다음에 영화 촬영 일정, 그다음에 뭐 예, 해외 유명 인사들과의 미팅 뭐 다 완벽하게 해냈다는 거.
그렇군요.
예, 청와대도 갔다 오고 아니 뭐 다 해냈거든요. 예.
아, 제일 좋은 게 안 아프고 그리고 빨리 되고 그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은데요.
네. 네.
그 세렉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세렉이 뭔지 선생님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전통적으로 재료를 녹여서 이렇게 쏴서 만드는 방법이 옛날에는 주조법으로 많이 했는데요. 요즘은 사진을 구강 카메라로 찍으시고요. 그걸 컴퓨터로 디자인하고 컴퓨터로 깎아서 캐드캠이죠. 예, 깎아서 그냥 부착을 해드리는 시술이에요. 예, 빠르고 아프지 않으시고.
인레이나 아말감 같은 보철 치료를 결정할 때 장단점을 알면 참 좋을 것 같거든요. 선생님, 장단점이 있나요?
이 아말감은 되게 간단한 시술이에요. 그리고 빨리 하실 수 있고 저렴하고. 하지만 이 아말감은 저희가 은 합금을 수은 가루에 수은에다가 개서 물렁물렁한 상태일 때 이 치아 안에 다져 넣는 시스템이거든요.
네.
그러시다 보니 치아랑 화학적으로 결합을 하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치아하고 아말감 사이에 언젠가는 이런 틈이 생기실 거예요. 그리고 부식이 일어나고 변색이 일어나시고 그러다 보면은 결국 이가 썩게 되시는 과정이 있어요.
네.
인레이는 그런 거를 저희가 이제 직접 구강에서 하시는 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본을 떠서 그래서 금을 녹여서 바깥에서 현미경을 보면서 작업을 주로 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정교하게 잘 맞아요. 근데 이제 노란색이 싫으시다 이러신 분들은 레진이란 치료가 있어요. 그래서 치아 색깔을 띤 합성 수지 재료인데요. 근데 이 재료는 치아하고 화학적으로 결합하는 재료를 써서 우리가 붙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 좋은 치료지만 한계가 있으세요. 너무 큰 부위라든지 너무 넓은 부위는 치료하시기 어려우시고요. 그리고 이제 치아의 손상 부위가 너무 커서 이를 정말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머금고 이를 다 다듬어야 된다 하시면 이렇게 크라운 치료를 하셔야 돼요. 크라운도 요즘 옛날에는 금니 금니 하셨지만 요즘은 뭐 하얀색으로 세렉도 크라운을 만드실 수 있고요. 그리고 뭐 부분적으로 하실 수 있는 것도 있고 하시니까 꼭 치료를 적당한 경우를 찾아서 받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포즈 이렇게 탁 취하고 스마일 하면서 이렇게 예쁘게 웃는 걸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
그렇죠. 잘 웃어야죠.
네, 거울 보고 이렇게 이렇게 웃는데 <laughs> 정말 이 스마일 라인 자체가 제일 좋다라는 건 제가 알기로는 치아가 8개씩 이렇게 보여서 그런 게 정말 예쁜 라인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어떤가요, 제 치아 라인?
<laughs> 어떤 게 예쁜 스마일 라인이에요?
네, 뭐 너무 예쁘시고요. 보시면 일단 스마일 라인은 웃을 때 저희가 나오는 라인이고요.
네.
저희가 이상적이라고 하는 것은 치아의 개수도 많이 보이시면 예뻐요. 예쁘신데 일단 윗 입술 선과요.
위 치아의 라인이 그리는 선이 조화를 이루고요. 비슷한 라인을 가지고 있고 아랫 입술의 커브와 위 치아의 아래 절단면이 이루는 커브가 비슷한 라인으로 갈 때, 이렇게 이럴 때 저희가 아름다운 스마일 라인을 가졌다고 보통은 얘기를 하시거든요. 예.
그렇군요. 자, 그러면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미스 미스터 스마일 라인을 한번 뽑아볼까요? 자, 자기가 가장 예쁘게 보이게 한번 활짝 웃어주시죠. 자, <laughs> 자, 어떻습니까? 어떤 분이 좀 그래도 제일 미소가 아름답습니까?
본인께서도 정말 너무 예쁘세요, 미소가.
그러면 최지현 씨.
오는 게 있으니까 또 가는 게 있고.
인생이 이렇게 쉬웠어요.
적절한 타이밍.
사진을 보시면 심미는 원래 개인적인 기준에서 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분은 사실 많이 치아가 치열이 고르지 않으셨어요.
네.
예.
하지만 본인은 색깔만 환하면 좋으시겠다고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미백 치료를 해서 색깔이 밝아지셨어요.
예.
본인이 만족하시면 가장 좋은 심미 치료가 된 거거든요.
예.
그리고 이분은 미백을 하시다 보니까 예전에 떼우신 자국이 너무 티가 많이 나신 거예요. 색깔이 레진은 변색이 좀 되시거든요, 레진도.
네.
그래서 차이가 나셔서 다시 치료를 해서 색깔을 맞추신 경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분은 치아의 길이와 폭의 비율을 조금 교정하고 싶어 하셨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라미네이트로 치아의 겉면을 다 벗겨내시고요. 앞쪽 겉면만 벗겨내시고 도자기로 이 얇은 콘택트 렌즈 같은 막을 만들어서 이렇게 붙여드리는 시술을 한 경우세요.
굉장히 달라졌네요, 진짜. 훨씬 예쁘네요.
진짜 너무 좋아졌다. 저분은.
네. 그런데 저는 치과 치료받을 때 입을 계속 벌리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입 가장자리가 찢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턱도 좀 아플 때도 있어요.
예, 예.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나요?
태어나세요, 태어나세요.
네, 질환에 관한 정보도 얻고요. 그리고 또 맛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음식은 뭡니까?
네, 오늘은 충치 예방에 좋은 음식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음식은 삼색나물 비빔밥. 단호박 잡곡밥입니다.
저희가 이런 섬유질이 풍부한 이런 나물이라든지 이런 잡곡 같은 음식을 드시게 되면 치아 표면을 정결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또 치아 표면을 깨끗이 할 수도 있으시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색깔이 진한 이런 음식이라든지 이런 야채라든지를 많이 드시게 되면 이 그런 성분 안에는 이 색깔을 진하게 내는 파이토케미칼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네.
예, 그 성분이 입안의 미생물을 좀 억제시켜주는 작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의 건강 퀴즈 나갑니다.
네. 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충치가 있는 엄마가 아기와 뽀뽀를 하면 충치가 옮는다. 정답은 O일까요? X일까요?
아, 진짜 이거 옛날부터 생각은 해봤어요.
네.
자, 결정해 주시죠. 하나, 둘, 셋!
짠!
오?
와.
어? 없는다?
네.
없는다.
없는다?
없는다.
둘 다 옵니까?
네.
자,
갓난애기 때 제가 뽀뽀를 해줬더니 아내가 무의식적으로 제 뒤통수를 한 대 친 적이 있어요. 그 충치가 없는다고.
충치 없는다.
예, 그래서 저는 그냥 순응하고 미안해 잘못했어 그러고 넘어갔는데 이게 오가 아니라면 오늘 방송 끝나고 가서 제가 복수를 해요.
예. 예. 뒤통수를. 정말 궁금한 저도 이런 질문이었는데.
네.
자, 정답은요?
네, 정답은 X, X입니다.
X!
X 거예요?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우!
매워.
진짜 매우신가 봐요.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애기한테 뽀뽀를 너무 어린 나이에 하시는 거는 뭐 그렇게 좋진 않아요. 왜냐면 균을 일단 옮기는 거니까요. 근데 균이 있다고 해도 애기가 이를 잘 닦아주신다거나 그리고 아니면 음식이 아예 입안에 남아있지 않으면 충치가 생길 수가 없어요. 네.
그렇군요.
표인봉 씨 한 대 더 맞겠네요. 네가 여태 그걸 기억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리고 복수하겠다고 생각했단 말이야?
자, 이번에는 치아 건강에 관한 두 번째 퀴즈 드릴게요.
네.
네, 문제입니다. 다음 중 보철 치료 직후에 잘못된 행동을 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1번 커피, 청량음료 섭취 후 껌을 씹는 표인봉. 2번 오징어처럼 딱딱하고 질긴 음식을 피하는 장미화. 3번 지나치게 뜨겁고 차가운 음식을 먹지 않는 박둘선. 정답은 몇 번일까요?
잘못된 거죠?
네.
자, 잘못된 거를 골라주세요. 자, 정답은요? 하나, 둘, 셋! 짠! 또 같아요.
네. 이거는 누가 맞힐까 봐 그러는 게 아니라 MC가 먹을까 봐.
이유를 한 번씩 들어보죠.
담배를 그 흡연을 하시는 분들도 흡연을 하신 다음에 껌을 씹으면 이게 니코틴이 더 누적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껌을 씹으면 마찬가지로 커피나 이런 청량 음료 같은 걸 먹은 다음에 껌을 씹으면 그런 그중에 나쁜 것들이 이렇게 누적이 되지 않을까.
착색이
네.
자, 정답은요?
1번이 정답입니다.
맞군요.
호박이죠, 호박.
진짜 맛있다.
네.
너무 잘
어때요? 소감 좀 얘기해 주세요.
완전
정말 잘 자요.
와.
진짜 맛있어.
안 떠져.
커피랑 청량음료 같은 음식은 착색을 일으킬 수 있는 음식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보철 치료 직후에는 좀 피하시는 게 좋고요.
네.
그리고 그런 음료들이 칫솔질을 정말 잘해도 성분이 잘 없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치아가 썩게 하는데 가장 큰 원인이 되는 음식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그러니까 껌을 씹는 거로는 충분하지 않죠. 정미아 씨가 정확하게 맞추셨어요.
그렇군요. 네.
그리고 지나치게 뜨거운 음식이라든지 질긴 음식 정도는 직후에는 피해 주셔야지, 아니면 보철 치료지만 치료 자체도 몸에는 스트레스일 수 있거든요.
그럼요. 예.
그러니까 좀 쉬게 해줘야죠.
네.
네, 편하게.
네, 오늘 이렇게 소중한 정보 많이 얻게 됐는데요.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치과를 가까이 하시면 큰 돈 들 일도 없으시고 큰 고통이 있으실 일도 없어요.
네.
그래서 항상 검진을 많이 하시고요.
네.
가까이 두시고 열심히 다니십시오.
네. 멋진 말씀이네.
자, 오늘 함께해 주신 단국대학교 치과대학 죽전치과병원 김희경 교수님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